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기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렌즈 협찬을 받았어요.
제가 렌즈 영상을 되게 열심히 찍고 있고 어, 오늘의 립보다 오히려 재생 목록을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은 게 렌즈 영상이거든요. 근데 고맙게도 그 하파크리스틴이라는 그 약간 완전 초신상? 원래 해외에서만 판매하셨다고 해요.
근데 이게 해외에서 이제 국내 런칭해달라는 그런 요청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 국내에 드디어 런칭을 한 렌즈라고 합니다. 바로 하파크리스틴 렌즈인데요. 제가 이거를 딱 보내주셨을 때 일단 패키지부터 너무 예뻐서 많이 감동을 했고, 렌즈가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하고 일단 얇고 촉촉하고 렌즈가 예뻐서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기 전에 인스타그램에 셀카로 올렸었는데 그때부터 벌써 렌즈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직전에 올린 립 영상에서 낀 렌즈도 모두 하파크리스틴 렌즈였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뻐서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이제 렌즈타운에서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제 렌즈 영상을 보시고 빨리 렌즈타운으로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금 끼고 있는 렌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 가지 라인이 있어요. 그냥 그 하파크리스틴 한 종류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크리스틴 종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날의 무드에 맞게 여러분들이 골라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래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엄청 다양한 그런 선택의 폭이 있다는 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거는 타다 크리스틴이라는 렌즈거든요. 그 크리스틴 렌즈들의 특징이 약간 뭐라 해야 되죠? 굉장히 투명해요. 발색이 완전 빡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발색이 굉장히 투명한 렌즈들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렌즈가 굉장히 투명한 렌즈거든요. 발, 그 직경 크기도 작고 발색 자체도 되게 투명하게 올라오는 렌즈라서 되게 초롱초롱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짜잔! 다음 렌즈는, 다음 렌즈는 실리 kristin 브라운인데요. 실리 렌즈 같은 경우에는 아, 되게 특이해요. 되게 특이하고 그래픽이 왜 옛날에 그 구십 년대 아이돌 뮤직비디오 보면
왜 이게 눈이 이렇게 왜 빗살무늬로 이렇게 빛이 들어가서 그게 근데 조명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옛날에 어렸을 땐 그게 렌즈인 줄 알았거든요. 어떤 렌즈를 끼면 저렇게 되지 했었는데 그게 조명을 이렇게 쓰는 거였더라고요. 제가 그 놀면 뭐하니 그 싹쓸이 그 뮤직비디오 찍을 때 보니까 그게 조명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느낌의 렌즈예요. 그 조명을 팍 쐈을 때 그 눈동자에 비치는 그런 느낌의 렌즈거든요. 굉장히 투명하고 이게 눈동자 위에 조명을 쏜 듯이 이렇게 그래픽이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렌즈라 가지고 되게 투명해 보이기도 하고 그렁그렁하게 울은 것 같은 그런 눈동자를 연출해줘서 굉장히 특이하고 유니크한데 또 얇고 촉촉해서 엄청 진짜 편한 렌즈예요. 짠! 이번 렌즈는 kristin 마지막입니다. 아, 세 개밖에 못 받아서 너무 아쉬워요. 나머지는 제가 그걸 판매하는 렌즈타운 매장에 가면 구매해서 다음 렌즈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마지막 kristin 렌즈는 Drop the Beat 크리스틴입니다. Drop the Beat.
뭔가 이 kristin 렌즈가 제가 그 발색이 좀 다 투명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 드롭 더 빛은 조금 발색이 그 중에서도 좀 불투명한 렌즈예요. 불투명하다. 음. 약간 발색이 좀 그중에서 제일 또렷하게 되는 렌즈라고 해야 하나요? 약간 그런 렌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아까 실리 꼈을 때보다는 확실히 눈동자가 또렷한 느낌이 나죠. 저는 원래 이런 렌즈를 선호하는 편이고 <laughs> 이런 렌즈만 구입을 잘 하는데 약간 이 크리스틴을 껴보고 나서 그 발색이 약간 투명한 렌즈를 좀 찾아다녀 볼 예정이에요. 뭔가 그 그렁그렁한 느낌이 제가 하고 싶은 메이크업, 메이크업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한번 찾아서 떠돌 예정입니다. 이번 렌즈는 제가 정말 좋아하고 벌써 몇 번째 소개시켜드리는 스칸디의 다른 색상인데요. 약간 부록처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칸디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라이트 그레이 색상은 블루랑 같이 좀 나중에 나온 렌즈인데 이거 되게 예쁘거든요. 짜잔! 다음 렌즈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초코퐁입니다. 초코퐁, 초코퐁에, 초코퐁은 총 세 가지 색깔이 있는데요. 캐러멜 브라운, 밀크 브라운, 다크 브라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가 저번에 캐러멜 브라운을 보여드렸는데 그 이후에 다크랑 밀크도 샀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다크 색상입니다. 아까보다 굉장히 좀 제 눈 색깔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좀, 어, 뭐라 해야 되죠? 좀 더 자연스러운데 서클 라인 또렷한 그런 렌즈예요. 학생분들도 직경도 작고 눈동자 색깔이랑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끼기 괜찮은 렌즈인 것 같아요.
짜잔! 드디어 마지막 렌즈입니다. 마지막 렌즈는 저도 오늘 처음 개봉해서 껴보는 건데요.
어, 초코퐁을 가장 예쁜 순서를 매기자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밀크 브라운 일 등, 그 다음에 캐러멜 브라운, 다크 브라운, 캐러멜 브라운 이 등, 다크 브라운 삼 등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자연스럽고 데일리로 착용하기에는 다크 브라운이 제일 괜찮지만 그런 미용적인 목적으로 딱 봤을 때는 이 밀크가 제일 예쁘고 그 다음에 저번에 보여드렸던 캐러멜이 그 다음으로 예쁘고 다크가 마지막으로 예쁜 그런 느낌이거든요. 진짜 와, 살을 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 렌즈 영상을 다 잘 보셨나요? 제 렌즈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번에 협찬까지 받아가지고 너무너무 뿌듯하고 다음 렌즈 영상에서는 더 예쁜 렌즈를 많이 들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래서 제 영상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